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댓글까지 센스! 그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세글자입니다. 어서 오십시오. 네, 오늘 피씨방 왔습니다. 오늘 피씨방 상황도 좀 볼 겸 해서 왔는데 이거 지금 상황 많이 안 좋아요. 아니 진짜 진짜 거짓, 이건 내 여러분들 내가 거짓말 안 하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뉴스 속보에 이제 어 뭐 영화관, 카페, 뭐 피씨방, 학원 이제 공공장소를 최대한 피하라고 그 뉴스 뜬 거 아시죠? 진짜 그걸 느끼는 게 밖에 사람이 거의 없어요. 피방 저희 우리 우리 피방이요. 저희 피방은 진짜 상황 얘기 드릴게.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얼마 나온 줄 알아? 어제 매출이 말도 안 되게 이렇게 뽑혔어요. 사만 원. 처음 찍어봐 사만 원. 나 오픈 이후로 사만 원 찍힌 건 처음이야 진짜로. 사만 원 진짜라니까. 이거 리얼이야 리얼. 이게 현실인 것 같아. 아니 내가 이거 진짜 팩트로 얘기해 드리겠는데 이제 저 이제 여기 집 끝났거든요 계약. 이사도 해야 되는데 좆됐어. 지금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상황을. 지금 곧 있으면 집 계약이 끝나는데 아 내가 얘기 하나 할게요. 내 이제 장사 한 육 개월이 칠 개월 들어가거든. 칠 개월째 피씨방 한지 벌써 칠 개월째야. 너무 웃기지? 되게 시간 금방 가는 것 같지 않아요? 어 근데 칠 개월 동안 나는 재고를 한 번도 빠짐없이 다 시켰었어요. 근데 오늘 알바가 나한테 연락이 뭐라고 온지 알아? 사장님 오늘은 재고 시킬 게 딱히 없습니다 라고. 나 이거 보고 나 진짜 느꼈다니까? 재고를 시킬 게 없대. 그러니까 어제 사만 원치 팔았으니까 나올 게 뭐가 있겠냐. <laughs> 거짓, 거짓말처럼 보일 수 있는데 이거 보여드릴게. 나도 이거 보고 너무 너무 어이가 없더라니까. 이거 보세요. 이거거든? 사만 칠천이백십육 원. <laughs> 이거야 이거. 사만 칠, 근데 오만 원 조금 못 돼야. 리얼이야 리얼. 우리가 뭐 돈 많이 버는데 난 이거 처음 찍어. 최저 찍었다 이거 최저. 와 근데 내가 봤을 때 내일도 최저 찍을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이게 전부는 아니지만요. 지금 이런 이런 곳이 엄청 많을 거란 거지. 나뿐만 아니야. 이런 상황이 이게 지금 상황이라는 거야. 사만 칠천 원이잖아? 오만 원 잡고 한 달 꾸준히 일해도 백오십만 원이 한 달에. 여기 월세가 백오십이 넘어가. 씨발 이거 실화야? 광주에는 확진자가 아직 안 계시긴 한데요. 문제는 이 근처예요. 분당 쪽하고 성남하고 죽전 이, 이쪽에선 이제 확진자분들이 계시죠. 그래서 근처에 계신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여기도 솔직히 이제 안전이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죠. 아니 그리고 여긴 진짜 피씨방은 문 닫고 싶어도 우리 알바들이 문제인 거지. 여, 내가 말했잖아. 직원 여덟 명이라고. 여덟 명인데 갑자기 아 나오지 마세요 이러면은 나중에 이 사태가 좀 괜찮아졌을 때 이 친구 나오겠냐고. 안 나오지.
우리 동네 피방도 손님 없어요.
음.
끝. 어제 금천구 확진 떠서 뜻.
그니까 그쵸. 얼굴 보기 힘들지. 이 친구들한테 갑자기 그 일자리 잘라버리는 건데 이 친구들도 그런 거 알지만 나오는 거거든. 다 마스크 쓰고 해요. 근데 오늘 진짜 여기 여기 이제 피씨방 오시는 분들 중에서는 또 전국에서 오시는데 하고 느끼는 게 서울에 오신 분도 계시고 지역별로 다 오시다 보니까 아 근데 내가 또 이거를 방송 세팅을 또 다 갖다가 옮겨서 집에서 하면은 또 소음 문제 때문에 또 문제가 될 거고. 하...
답이 없어요. <laughs> 저 갈 데가 없어요. 저는 그냥 코로나가 안 걸린다 생각하고 그냥 방송해야 돼 여기서. 솔직히 나는 괜찮은데 나도 안 나도 안 나, 나는 걔가 내가 안 나 생각해봤는데 내가 안 괜찮아. 나 걸리면 안 돼. 왜냐면 나 부모님 용돈 드려야 되고, 어? 우리 직원들 돈 줘야 되고, 어? 나가는 돈이 엄청 많은데 먹고 살아야 되는데 너무 떠맡은 게 많아. 내가 걸려갖고 알아듣고 있으면은 그거 어떡할 거야. 피씨방 씨발 이 모양인데 하루에 사만 원 지키고 있고. 야, 사만 원이면은 여러분 하루 매출이 사만 원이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지금 나 매소 십억 번 거야. 그럴 시간에 광부하는 게 더 나았어. 여기 문 닫고 그냥. 진짜 와, 와 이거 어떡하면 좋지? 아니, 내가 봐서 사마다 적자 존나 심하다. 진짜. 아 이거 이거 웃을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. 참 뭐 해드릴 수 있는 건 없지만 그냥 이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느끼고 있는 게 이걸 나만 느끼고 있지 않다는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말하는 이, 이 말, 이 여러분 이해 못할 수 있어요. 근데 부모님이라든지 뭐 친척, 장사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에요. 그분들을 보시면은 그냥 이 마음일 것 같아요. 와, 심각성을 느낍니다. 내가 사만 원 팔아먹으니까 사만 원, 씨발 피씨방에서 사만 원. 뭘 해야 사만 원 나오냐? 아니, <laughs> 어. 와, 이거 좀 멘탈 나가긴 나간 다른 분들은 어떻게 했냐, 진짜. 어, 이게 웃을 일이 아닌 것 같아요.